블라디미르 푸틴에게 새로운 적이 등장했습니다. 그는 푸틴이 배신자라 부를 수 없는 유일한 남자입니다. 러시아의 최고 장군이 방금 크렘린의 등을 돌렸고 전쟁 전체가 사기였음을 온 국민 앞에서 폭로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당신이 TV에서 보는 러시아의 힘은 완전한 허상입니다. 그는 또한 군대가 전략적으로 아무런 성과도 이루지 못했고 경제는 썩어가고 있으며 지금 나라가 범죄자들에 의해 운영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보통 푸틴은 이런 말을 서방의 선전이라고 무시하겠지만 이번에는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레오니드 이바쇼프 장군은 나토를 싫어하고 서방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현대 러시아 국가를 건설하는 데 기여한 소련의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의 경고가 크렘린에게는 무서운 일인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전쟁의 패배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러시아 자체의 완전한 붕괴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전 예측들이 실제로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는 푸틴이 전쟁을 감당 못하지만 평화는 모든 것을 잃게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지적하는 점을 살펴봅시다. 여기 그의 최근 텔레비전 인터뷰에서 짧은 클립이 있습니다. 그는 러시아 국민들이 가장 큰 고통을 겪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생존할 돈이 없습니다. 들어보세요.
그곳에는 캠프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직접 잡기도 했죠. 그런데 이런 역사 얘기를 왜 할까요? 그 사람도 이게 최악이라 했는데 마치 우리가 외국 첩자처럼 당신에게서 그것을 빼앗았죠. 그리고 또 그들이 법을 지키게 하라는 거죠. 거기에는 왜 우리가 이런 메신저들을 차단하는지에 대한 질문도 있었고요. 등등. 아니요, 우리는 민주주의 있으니 우리 법만 지키면 된다는 식이죠. 그러면 다 잘 될 거라고요. 그리고 프랑스인도 거기서 불편한 질문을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푸틴이 이 사실을 알았는지입니다. 정말 몰랐을까요? 그리고 여기서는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말하자면 각 지역의 문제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전역의 모든 지역 문제들이죠. 그러면 거기에는 어떤 내용이 올라오고 있을까요? 주요 질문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정부가 이것을 규제해 줄 것이라는 희망, 우리 모두의 희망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거의 모든 지역에서 첫 번째 질문은 연금 제공이었습니다. 정부가 자랑스럽게 우리에게 제시한 이 16,500루블, 대통령은 이 16,500루블 이 모든 것이라고 광고했습니다. 실루아노프는 모든 연금 수급자가 장기 해외여행을 갈 수 있다고 말하는 등 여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 일은 러시아 국영 TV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장군은 아직도 러시아에 있으면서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누군가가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은 중력의 가장 큰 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푸틴이 죽이기에는 너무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가 누구인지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러시아에서 가장 존경받는 군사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는 한때 소련 국방부의 주요 지도자 중 한 명이었지만 소련이 붕괴한 후에도 현재 러시아 국가를 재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그는 러시아 국방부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실제로 1996년부터 2001년까지 그는 러시아군의 국제부서, 즉 국제국의 수장이었습니다. 즉 러시아 군과 외국 정부와 관련된 어떤 일이든 이 사람이 담당했으며 분명히 경험 많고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푸틴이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말에 대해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보시다시피 최근 푸틴의 특별 군사작전이 1400일을 넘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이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되는 이유는 소련이 제2차 세계대전 중 나치에 맞서 싸운 위대한 조국전쟁은 약 1450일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대략 2달 후면 이 특별 군사작전이 러시아에서 모두가 이야기하는 위대한 조국전쟁보다 더 오래 지속되는 셈이 됩니다. 하지만 블라디미르 푸틴이 이 특별 군사작전에서 아무 성과도 내지 못한 점이 가장 나쁩니다. 그래서 러시아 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러시아 선정화들, 러시아 텔레비전 진행자들, 그리고 물론 바로 이 장군도 포함됩니다. 그는 러시아가 전술적, 작전적, 그리고 전략적 수준에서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러시아 군대는 전선에서 모두 실패했습니다. 산업 부문은 파괴되었고 과학은 위태로운 상태에 있으며 교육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사법제도는 심각하게 부패해 있고 모든 판사는 대통령이 임명하며 98 중대한 부패 범죄의 대부분이 통합 러시아당 당원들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게 블라디미르 푸틴의 정당입니다. 그리고 그가 사법제도를 언급하는 이유는 그 제도가 이제 블라디미르 푸틴이 이 전쟁을 수행하는 방식에 비판적인 사람들을 탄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 중 상당수는 우크라이나 전쟁 자체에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지는 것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군 지도부와 간접적으로 블라디미르 푸틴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내의 실패와 부패에 대해 목소리를 내는 것만으로도 모두가 반역자로 취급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장군의 발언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인플레이션도 언급합니다. 치솟는 물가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러시아 국민들은 점점 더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예전에 여러 번 다뤘습니다. 러시아 언론 자체에서도 믿기 힘든 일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인들의 거의 40%가 빈곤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에서 군대가 계속 피해를 입는 상황에서도 군사비 지출을 사상 최대 수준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장군이 이 문제로 전국적 관심을 끌고 있으며 경제 문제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여러 지역에서요. 러시아 의료 시스템은 붕괴 중이며 식품 질도 나빠지고 있습니다. 특히 의사 부족이 매우 심각합니다. 그래서 의대 과정을 아직 마치지 않은 많은 학생들이 러시아의 여러 지역은 물론 때로는 우크라이나 점령 지역에까지 의사로 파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실제로 세상에서 마주치는 문제들을 다룰 경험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이들 위해 지도해줄 사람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 학생 신분인 이 학생들이 만약 학업을 마치지 못하더라도 지금은 사람들을 치료하도록 강요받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환자들을 치료해야 합니다. 러시아는 의사가 부족해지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다시 일반적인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러시아가 세계를 선도하는 유일한 분야는 인구 추세입니다. 러시아는 전쟁이 없었더라도 실종자 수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전쟁으로 인해 남성 인구 감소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침공 후 러시아는 약 1명을 사망시켰습니다. 남성 인구는 원래 여성보다 적었고 일부는 이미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러시아 지도자들에게 큰 골칫거리가 될 거라는 건 분명하지만 푸틴은 러시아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군은 계속해서 우리의 지도자들이 아무도 우리와 같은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군사 분야에서 러시아만큼 부패가 심한 곳은 없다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러시아가 외교적으로 고립되어 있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하는 사실 자체가 엄청난 실패입니다. 러시아는 북한과 벨라루스 같은 동맹국만 남았고 이들은 러시아 같은 나라를 도울 수 없습니다. 그들은 러시아 재정만 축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근 이 내용을 영상에서 다뤘습니다. 러시아는 받은 지원에 대해 북한에 약 200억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여기엔 군인, 포탄, 미사일이 포함되며 북한에겐 큰 이득입니다. 예전에는 외화가 거의 들어오지 않았지만 이제는 엄청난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중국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중국인들과 여러 해 동안 함께 일했지만 중국은 우리의 동맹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작이며 크렘린의 선전입니다. 푸틴이 나온 다이렉트 라인은 최근 다뤘던 연말 질의응답과 비슷하지만 정말 터무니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겉보기엔 다 좋아 보여도 실패만 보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러시아인들이 푸틴에게 문자로 질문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가 모든 질문에 답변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질문들은 화면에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많은 질문들이 푸틴의 실패를 전국 방송 앞에서 조롱하는 내용이었는데 그걸 보는 게 꽤 재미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군이 심지어 저에게도 다소 충격적인 말을 이어서 합니다.
푸틴이 모든 것에 책임이 있다. 그는 자신의 세계에 살며 강요된 개인 숭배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한계 때문에 그는 상황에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경제부터 특별 군사 작전까지 모든 분야가 실패했습니다. 전쟁에서의 전략적 실패는 러시아의 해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장군이 오래전부터 경고했고 여러분도 이유를 압니다. 이 사람은 러시아를 싫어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의 가장 큰 걱정은 러시아가 그냥 무너지고 붕괴되는 것입니다. 소련처럼요. 그리고 매주 전선에서 수천 명씩 죽어가고 있는 러시아 남성들도 그렇습니다. 2022년 푸틴이 특별 군사작전을 시작하기 직전 그 장군이 기사를 냈습니다. 러시아 국영 언론에 실린 의견 광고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그는 이 기사에서 우크라이나 침공이 러시아의 치명적 실수임을 말합니다. 2022년에 그가 한 몇 가지 예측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침공이 시작되기 전에 그는 이것이 우크라이나에서 장기전으로 이어질 것이고 러시아 경제를 약화시키며 이미 다가오고 있던 인구 위기를 악화시킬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러시아의 인구와 출산율이 200년 만에 최저입니다. 그의 예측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또한 그 당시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러시아의 우방을 잃게 만들고 나토와의 전면전 위험을 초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제 생각에는 적어도 그는 침공이 시작되기 전에 예측했던 거의 모든 점에서 맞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가 말할 때 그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하고, 게다가 지금도 러시아 언론이 그가 말할 때 여전히 귀 기울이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가 지금 가장 걱정하는 것 중 하나는 푸틴의 전쟁 수행 방식, 특히 전선의 사상자 비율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그는 장군이고 평생 러시아와 소련 방위 체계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러시아 군인들이 이유 없이 죽는 걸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는 러시아의 많은 사상자와 사망자가 우크라이나 군대가 훨씬 더 우수해서가 아니라 러시아 지도부의 책임이 있다고 계속 지적합니다. 그는 그들의 전쟁 방식이 자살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땅만 신경 써서 최전방 병사들을 희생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땅을 얻기 위한 인명피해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크라이나 방어선이 완전히 소진될 때까지 필요한 만큼 얼마든지 계속 병사들을 보내고 결국 수만 명의 병사를 희생한 뒤에야 겨우 작은 땅 한 조각을 차지합니다. 이것은 전쟁이 시작된 뒤 몇 년간 그가 계속 말해온 내용입니다. 최근 인터뷰에서도 그는 마지막에 사람들이 더 이상 죽거나 고통받지 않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전선에 있는 군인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고 러시아 내부에서 고통받고 있는 러시아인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실패 때문입니다. 이제 저는 우리의 초점을 푸틴의 옛 친구들에게 옮기고 싶습니다. 푸틴과 사이가 틀어진 사람들은 이제 갑자기 사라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바쇼프 장군이 옳았던 것 같네요. 러시아는 실종 사건이 가장 많은 나라이고 또 한 명의 장군이 그냥 사라졌습니다.
푸틴의 비밀을 지키던 사람이 해임된 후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이 사람은 전직 장군 유리 수단코프였습니다. 그는 크리스마스 당일 모스크바에서 심장마비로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국방부 차관이었고 그 역할을 10년 넘게 수행했습니다. 사실 그는 오랫동안 러시아 국방장관이었던 세르게이 쇼이구 바로 밑에서 일했습니다. 이 사람은 문지기 역할을 했으며 쇼이구와 대화하거나 정보를 전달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던 중에 횡령과 자금 세탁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가짜 재판이 끝난 후 그는 그 혐의들로 유죄 판결을 받고 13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13년을 모두 복역할 생각이 없었던 듯합니다. 푸틴이 그를 곁에 둘 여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해 12월 그는 이 세상에서 그냥 사라져버린 겁니다. 푸틴이 그의 특별 군사작전을 시작한 이후로 사라진 장군들의 긴 명단에 또 한 명의 장군이 추가된 것뿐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드론 공격 장면을 많이 담은 영상은 인간이나 러시아 군인이 다치지 않아도 문제가 있습니다. 유튜브는 주로 저희 영상의 수익 창출을 제외하거나 제한합니다. 지난주에만 저희 영상 4개가 수익 창출에서 제외됐습니다. 유튜브는 드론 공격이나 전선 촬영 영상이 광고주에게 적합하지 않아 제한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현대 전쟁의 현실이고 우크라이나인들이 싸우며 살아남으려 애쓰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모든 것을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저희만의 플랫폼인 베이식스 인사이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처음부터 직접 만들어 제약이 없습니다. 저희는 드론 공격 영상을 흐리게 처리할 필요도 없고, 최전선 영상도 흐리게 처리할 필요가 없으며, 러시아 공군기지가 파괴되는 장면도 흐리게 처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는 사이트에 광고를 전혀 게재하지 않아 광고 추불만으로 내용을 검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는 광고 검거 없이 여러분의 후원으로 사이트를 운영합니다. 이런 보도에 관심 있으시면, 그리고 저희 영상을 검열 없이 시청하고 유튜브에는 올릴 수 없는 보너스 콘텐츠도 보고 싶으시다면 꼭 basicsinsider.com에 가입해주세요. 설명란 링크 클릭 또는 화면 QR코드 스캔이 가능합니다. 가입하시면 기존과 앞으로 업로드될 모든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의 후원이 저희 취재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이름은 샘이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